요한계시록 삼십육 강. 아들의 목적은 온전함과 거룩함을 통해 세상을 보는 것. 사랑하는 나의 아들아, 너의 마음은 하나님 마음의 일부이기에 너도 나와 같이 온전하고 거룩하니라. 네가 온전하고 거룩하기에 네 마음의 시각도 분명 온전하고 거룩하리라. 너의 목적은 온전함과 거룩함으로 회복하는 것이요, 온전함과 거룩함으로 세상을 보는 것이라. 온전함은 변동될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요, 진동하지 않는 천국에 속한 영원한 신성이라. 거룩함은 죄의 모양인 몸에 속한 것이 아니요, 몸과 관계없는 영과 진리의 성품이라. 세상을 보는 자는 온전한 영이 아니요, 에고가 지어낸 투사물을 몸이 보는 것이라. 형제의 몸을 보는 자는 거룩한 영이 아니요, 몸의 왜곡된 시각이 우상을 본 것이라. 그러므로 너는 세상을 보기 전에 너의 온전함과 거룩함으로 세상을 감싸고 축복하라. 그리하면 불완전한 세상 대신 온전한 사랑의 나라를 볼 것이니, 성령의 강한 바람이 모래성을 날려버리고 반석 위에 지은 집에서 평안하리라. 너는 형제의 몸을 보기 전에 너의 온전함과 거룩함으로 형제의 몸을 감싸고 축복하라. 그리하면 형제의 죄된 몸 대신 거룩한 너 자신을 볼 것이니, 성령의 따뜻한 바람이 육의 몸을 벗겨버리고 너와 형제가 거룩함으로 하나 될 것이라.
이와 같이 너희 목적은 모든 것을 너 자신의 온전함과 거룩함을 통해서 보는 것이라. 너는 온전함과 거룩함으로 회복하는 중이니 오직 성령을 의지하여 성령과 함께 보기를 원하라. 그리하여 내 주변에서 보는 것마다 온전함과 거룩함으로 감싸고 축복하여 그것에서 온전하고 거룩한 너 자신을 보아라. 땅과 바다와 나무들도 그처럼 하라. 사람과 동물과 건물과 자동차도 그처럼 하라. 내 몸을 온전함과 거룩함으로 감싸고 축복하라. 그리하면 육신의 죄와 어떠한 질병도 무효가 되리니 너는 몸과 질병에서 얻을 것은 아무것도 없다고 말하라. 내가 보는 모든 것에서 나와 너 자신만 보아야 할 것이니 나와 너 자신 외에 아무것도 두지 말라. 나와 너를 제외한 모든 것은 우상이기 때문이라.